내가 주인공! 여러분이 만화의 주인공이 되는 순서입니다. 이 시간이 어쩌면 제일 재밌을 수도 있고요. 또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은 학생에게는 조금 어렵다고 느껴지기도 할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한 10번 정도를 듣고 그리고 여기를 풀어봐야 돼요. 그러면 금방 할 수 있거든요. 처음에 막 하자마자 이 부분을 맞이하면 조금 야, 뭐 배운 것 같긴 한데 뭔지 지금 도무지 생각이 안 난다. 그럴 겁니다. 그거는 너무나 당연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요. 자, 만화를 보십시오. 첫 번째, 얼굴을 찡그리고 나타난 가람이, 티미가 물어보죠. 너 어디 아프니? 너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니?
너 왜 그래?
I have a cold.
그러니까 가람이가 I have a cold. 나 감기 들었어. 나 감기 걸렸단 말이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뭔가 좀 우울하고 아파 보이는 사람한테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니? 너 왜 그래? 이런 말 있잖아요. 어디가 아프니?
어디가 아프니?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되죠?
What is wrong?
What is wrong?
Or what's the problem?
또는 What's the problem?
Or what's the matter?
또는 What's the matter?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What is wrong 하는 것을 줄여서 What's wrong?
What's wrong?
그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너 어디가 잘못됐니? 너 왜 그래? 그런 말이죠. 자, 이제 두 번째 그림을 봐주십시오. 문제가 두 개네. 내가 주인공이 두 번 되는 순서입니다. 기분 좋다. 자, 노래를 부르며 걸어가는 티미가 물어봅니다. 나 기분 좋아요? 나 기분 좋아요 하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난 기분이 좋아요.
난 기분이 좋아요.
네, 난 기분이 좋아요. 금방은 잘 안 될 거예요. 잘 생각을 해보시고 나중에라도 연습을 많이 하고 난 다음에 답을 맞춰보시면 돼요. 자, 나는 기분이 좋아요 라는 말 어떻게 하지요?
I feel good.
I feel good. I feel 하면 나는 뭐뭐처럼 느낀다, 어떤 생각이 든다, 어떤 느낌이 든다 그런 이야기죠. I feel good.
I feel good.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I feel good.
I feel good.
I feel good.
I feel good.
난 기분이 좋아요.
난 기분이 좋아해요.
기분이 좋아해요가 됐어요. 난 기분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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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laughs> 뭐 오케이, 너무 해야 돼. 난 기분이 좋아요.
난 기분이 좋아요.
난 기분이 좋아요. I feel good.
I feel good.
자, 이번에는 조금 화가 났어요. 화가 난 티미에게 티미가 물어봅니다. 나는 화가 나 있어요. 예, 티미가 이렇게 얘기를 했죠. 나는 화가 나 있다라고 티미가 얘기를 했어요. 자, 이럴 때는 이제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나는 화가 나 있다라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조금 전에 나는 기분이 좋아요 하는 말을 I feel good 이렇게 얘기했으니까 좋다의 반대말, 나는 화가 나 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정답은
I feel angry.
I feel angry.
I feel angry.
나는 화가 나 있다라는 얘기죠. 나는 기분이 안 좋아요 라고 이야기하면은 I feel bad.
I feel bad.
요거는 이제 기분이 좀 안 좋다 그런 이야기고, 나는 화가 나 있어요 하면은 I feel angry.
I feel angry.
나 정말 기분 나빠 죽겠어. 화나 죽겠어 정말. 어쩌면 걔는 그럴 수가 있냐? 나는 기분이 나쁘다. I feel bad. 나는 화가 나 있다. I feel angry. 비슷비슷한 말이죠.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머리를 짚으면서 티미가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머리가 아파요. 이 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어디 어디가 아프다 할 때는 I have라고 하는 말을 쓴다고 그랬죠? 어디 어디가 아파요. I have. 머리는 head. 그럼 머리 아픈 거 두통을 영어로 뭐라 그랬는데? Headache. 두통이죠? 그러니까 난 머리가 아파요 하는 말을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나는 머리가 아파요. 그런 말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아픈 이를 짚으면서 나는 이가 아파요. 어우, 이빨이 아파요. 그런 말입니다. 나는 이빨이 아프다. 이 말은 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역시 아프다라니까 I have를 써서 I have a toothache. 아, 답을 얘기해주고 말았네.
You gave the answer away.
아, 선생님 바보 같다.
Yeah.
네. 자.
Okay, so the answer is Dulu.
<laughs>
And the answer is Mr. O?
정답은 I have a toothache.
Good.
I have a toothache.
I have a toothache.
이가 아파요. 그런 말입니다. 네. 자, 이제 한 문제가 남았거든요. 이제 네 번째 문제입니다. 아파서 누워있는 티미에게 마카로니 부인이, 즉 엄마가 약을 건네주면서 이 약을 먹어라. 이 약을 좀 먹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약을 먹다, take라고 하는 말을 쓴다고 그랬죠? 약을 영어로 medicine, 그러니까 이 약을 좀 먹어라 하는 말을 정답은
Take this medicine.
take this medicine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